자, 안녕하세요. 써놨습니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뿅. 자, 오늘은 지난번에 만든 다육이 화분 가지고 도자기 물감으로 색칠 한번 해볼게요. 도자기 물감으로 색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만든 다육이 화분 도자기 물감으로 색칠하는 거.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고! 지난주에 비닐에 담겨놓은 작품들이 있죠. 이 작품들은 이렇게 비닐로 꺼내주는 거예요. 자, 아직 말랑말랑해요. 그래도 충분히 색칠이 가능하니까요. 자, 지금부터 색칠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자, 색칠은 이렇게 한 색의 면봉 이렇게 하나씩. 그래서 색깔. 색칠할 때는 충분히 물감을 섞어주는 거예요. 충분히 물감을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내가 칠하고 싶은 부위를 이 면봉을 이용해서 색칠해 주는 거예요. 살짝 너무 세게 하지 않고요. 톡톡톡 이렇게. 그렇지? 너무 힘을 주거나 너무 세게 하면 내가 만든 작품들이 뭉개지거나 망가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색칠이 완성이 되면 이거를 바로 비닐에 집어넣으면 약간 다 뭉개지고 이게 색깔이 번질 수 있으니까 이걸 딱 하루만 말려주는 거예요. 하루. 딱 하루만. 아셨죠? 이게 바짝 말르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여기 살짝 말랐다. 이거야. 번지지 않겠다 했을 때 그때 딱 비닐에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루 정도 말렸다 생각하시고요. 이거 띄어서 저번에 비닐에다가 이렇게 완성된 작품은요, 저희가 이쁘게 구워서 원으로 갖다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고 많이 했고요. 우리 다음 시간 또 만날 때까지 자, 건강하고 밝고 이쁘게 자, 안녕히 계세요. 자, 여러분, 자, 안녕.